안녕하세요, 롤코입니다. 오늘은 미스터 캠퍼 캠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차가 조금 막히는 것 같아요. 내비상 시간 보니까 한 시간 반 정도 가야 될 것 같고요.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만나요. 지금 가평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아우, 역시 강은 좋아. 물 보니까 또 좋네요. 여행 온 것 같고. 지금 캠핑장 한 팔 분, 칠 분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미캠장 왔고요. 지금 술 한잔 하다가 되게 좋은 장비를 우리 바이님께서 주셔가지고 불멍하고 있어요. 딱 혼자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나중에 조만간에 혼자 불멍하는 영상 제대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쁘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캠장에 있다가 배 타고 건너와서 아웃오브파크 왔거든요. 지금 여기는 처음인데 굉장히 이국적이고 되게 좋아 보여요. 보여드릴까요? 어, 요렇게. 지금 이제 영업 오픈하려고 준비 중이신 것 같아요. 아, 영업 중이에요? 영업 중이래요. 요렇게. 애들 놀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래놀이도 하고. 이렇게. 앞에 강 보이시죠?
그거 요거 요거 차.
되게 여유롭고 너무 좋아요. 헉, 여기 강아지 보이세요? 너무 편해 보여. 안녕. 안녕, 이름이 뭐야? 아이, 귀여워. 안녕. 아, 꼭 해외 나온 기분인데요, 지금? 어, 이렇게 선베드 입고 이러니까 좀 누워서 멍 때리고 싶네요. 강 보면서. 뷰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선베드에서 보면 앞에 바로 강이 보여요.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는 커피숍. 커피숍 있고요. 저 에어스트림? 뭐 이런 펜션 같은 카라반처럼 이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수영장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배돼 있어요. 배는 아니고 뭐 완전 이국적인데 한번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헉! 어머, 웬일이야! 너무 좋잖아. 헉! 너무 좋아요. 되게 이국적이고 진짜 해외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소품이나 디자인 같은 것도 되게 잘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와, 올 여름이 기대되네요. 정말 너무 놀기 좋은 것 같아. 저 이렇게 저도 이제 바스나 이런 데를 다니면서 여기에 이런 게 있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여기는 춘천 아웃 오브 파크고요. 여기서 저는 관광을 조금 하다가 다시 미캠장으로 갈 계획입니다. 이따가 만나요. 안녕. 다시 캠핑장으로 갑니다.
찍어야겠다, 나는.
저기 보이시는 데가 캠핑장이에요. 아, 시원해. 아까 그쪽에서 건너왔어요. 미캠장에 있는 바스입니다. 벌써 다 왔네요. 안녕. 어, 제 지풍이 보이시나요?
도착. 텐트 치는 법을 다시 한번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텐트 치기 전에 팩을 하나 박아놔야 된대요. 육에서 칠 미터 정도의 하나 팩을 박았어요. 여기가 시작인 거예요. 어닝 레일에 끼워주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폴대가 하나 있어요. 폴대를 연결해 줄 거예요. 여기 아, 여기다. 여기 노란색 보이시잖아요. 이쪽에다가 넣어주실 거거든요. 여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혼자서는 못 것 같아요. 누군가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근데 여자가 있어도 되고 남자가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다가 구멍이 있거든요. 세워지나요? 되나요? 어. 아이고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검은색으로 끼는 게 있어요. 폴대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세 개씩 연결했고요. 여기 노란색에다가 연결됐고요. 그 다음에 연결해야 될 것 같은데?
양쪽 끝에 두 군데다가 지금 이거 줄 끼워줄 거거든요. 아까 팩을 하나 박고 시작했잖아요. 그걸 여기다가 껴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마저 껴줄 거고, 그다음에 줄을 당겨주세요. 어, 이게 혼자 할 땐 그렇게 안 되더니 <laughs> 역시 전문가랑 하니까 되네요. 그 다음에 또 마지, 마지막 팩을 박아줘야 되잖아요.
네. 이제, 이제, 이제 쭉 돌아가면서 이렇게.
네 군데다가요.
그래서 먼저 뒤에, 뒤에를 항상 먼저 박아주고 당겨서
뒤에다가 차 쪽으로 붙어서 팩을 박아줍니다. 아유, 계속 박아야 돼. 아, 힘들어.
이거 한 번.
제 눈에는 끝난 것 같은데 아직도 끝나지 않았대요. 군대 안 간 여자는 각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제 끝인가요? 끝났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텐트를 사놓고 봄이 됐는데 처음 쳐보네요.
원래 여기를 박아주면
<laughs> 아, 그래요? 양쪽에 그러면 박아주면 된다 어, 텐트 친 실내 모습입니다. 어, 지금 영상에서는 크게 안 나오는데 아마 한 열 분 정도 공간이 넓어서 열 분 정도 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엄청 넓죠? 이렇게 메쉬로 돼 있어서 더울 때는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지금부터 모기장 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일단 어닝을, 어닝을 좀 펴야 되죠? 됐어요? 여기에 고리가 있는데요. 이게 평평해지게끔 어닝을 더 올려야 된다고 하거든요. 아까 미리 팩을 박아놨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연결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팩을 네 군데 박고요. 항상 팩 박을 때는 지퍼를 다 잠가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완성이래요. 지금 옆에 차에 연결해 놓은 거거든요. 보이나요? 여기. 비가 오거나 지금처럼 햇빛이 땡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막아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메쉬 타프를 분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철거, 철거.
시작하시죠. 아, 철거, 철거할게요. 알려주세요. 분해하는 건 쉽다고 하거든요. 과연 여자 혼자도 할 수 있나요? 지금 팩 빼고 있어요. 어, 다 뺐어요.
자, 이제 끝났어요.
네. 와, 너무 간단해. 그냥 빼기만 하면 돼요. <laughs> 이제 이걸 예쁘게 개조해야 되겠죠? 아, 아니에요? 네.
어, 이거는 정말 간단한 것 같아요. 텐트는 엄청 힘든데. <laughs> 안녕하세요, 롤코입니다. 어, 미캠장에서 잘 먹고 잘 놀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조심히 잘 갈게요. 안녕.